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하고 제일 까불고 제일 착한 친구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바로 사대부초 2학년 3반입니다. 쉬는 시간이 되면 친구들이 떠들고 논다고 교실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또 하도 뛰어다 보니까 맨날 배고파서 급식 시간을 기다린답니다.
요즘 우리 반 친구들은 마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내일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을 탐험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마을 탐험 계획을 함께 세우기로 하였습니다.
마을이 너무 넓어서 다 가보지는 못할 것 같은데 마을 탐험할 때 어떤 곳을 먼저 가봐야 할까?
주아가 마을 지도를 살펴보며 말했어요.
역시 마을 하면 맛집이지. 최고의 맛집이 어딨는지 찾아보자. 아, 벌써 배가 고프네.
종우가 군침이 싹 도는 표정으로 배를 만지며 말했어요.
우리 마을 주변에는 펫샵이 많은 것 같더라. 펫샵 중에 어디에 제일 귀여운 강아지가 있는지 찾아보고 싶어.
다온이가 기대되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우리 마을에 조금만 더 가면은 현대백화점도 있고 동아백화점도 있던데. 백화점에 가보는 것도 재미있겠어. 우리 엄마 친구가 동아백화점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놀러도 가봤어.
라엘이가 웃으면서 이야기했어요.
나는 카페에 가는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우리 마을에서 가장 예쁜 카페가 어디인지 궁금해.
지원이가 예쁜 카페의 모습을 상상하여 말했어요.
우리 신승미 선생님께 안전에 대해서 많이 배웠잖아. 마을 탐험할 때 어떤 안전 수칙을 지켜야 할까?
도윤이가 궁금해하면서 말했어요. 마을 탐험을 할 때는 우리 평소처럼 뛰면 절대 안 돼. 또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해.
지안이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알려주었어요.
도로를 건널 때는 양옆에 차가 지나다니는지 잘 살펴봐야 해. 그리고 혼자 벗어나서 멋대로 돌아다니면 절대 안 돼.
지우가 덧붙여서 말했어요.
마을 탐험할 때 뭘 가져야 할까? 소풍 갈 때랑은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우리 같이 생각해 볼까?
재원이가 친구들에게 의견을 물어봤어요.
마을에서 살펴본 것을 메모하려면 수첩이랑 필기도구도 챙겨야 되고 오래 걸어야 하니까 운동화도 챙겨야겠어. 목마를지도 모르니까 물통도 가져가면 더 좋겠어.
하윤이가 수첩에 메모하면서 말했어요. 햇빛이 너무 강할 수도 있으니 선크림도 얼굴에 잔뜩 바르고 모자도 쓰고 가야겠어. 모기가 많을지도 모르니 모기 피제도 바르고 와야겠다.
정한이가 으쓱하면서 말했어요.
갑자기 건우가 친구들 사이에 끼어들어 작은 목소리로 비밀스럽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너희들 그거 아니? 우리 마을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는 걸. 나는 이번 마을 탐험할 때 이 비밀을 꼭 찾아낼 거야.
무슨 비밀 어떻게 찾을 수 있는데? 비밀을 찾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우진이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나도 우리 마을의 비밀을 들어본 것 같아. 우리 마을에 숨겨진 무언가가 있다고 하던데.
세인이가 우진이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2학년 3반 친구들은 건우와 세인이가 말한 우리 마을의 비밀이 무엇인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친구들은 이번 마을 탐험에서 숨겨진 비밀을 꼭 찾겠다고 다짐했답니다.
드디어 마을 탐험을 떠나는 날이에요. 친구들은 모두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마쳤어요. 마을 탐험 전에 안전을 가르쳐 주시는 신승민 선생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얘들아, 마을 탐험도 좋겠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지? 그래, 차 조심, 길 조심하고 몸 건강히 잘 다녀와라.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버스 정류장이었어요. 어떤 버스가 오는지 살펴보았어요. 서유리는 우리 마을의 버스 정보를 메모장에 빼곡히 적었어요.
버스 정류장을 다 살펴봤으니 이제 우리 마을에 어떤 카페들이 있는지 찾아보자.
서유리가 메모를 끝내고 말했어요.
우리 마을에는 카페가 엄청 많았어요. 카페에서 맛있는 빵 냄새가 솔솔 흘러나왔어요. 동돈 옆을 지나가 보니 맛있는 우동 한 그릇도 생각났어요. 우리 반 친구들은 너무 배가 고파서 군침을 뚝뚝 흘렸어요.
선생님, 너무 배고파요. 빵이랑 케이크 사주세요. 음료수도요. 우동도 먹고 싶어요.
지수가 선생님을 빤히 바라보면서 지친 목소리로 말했어요.
지금 마을 탐험하는 중이니까 조금 있다가 GS 편의점 가서 음료수 하나씩 사줄게. 조금만 참고 마을 더 둘러보자.
친구들은 다시 마을을 열심히 탐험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마을에는 큰 도로 건너편에 경북대학교 치과병원, 올바른 치과, 미르치과병원 같은 치과가 엄청 많아요. 또 고양이나 강아지를 분양하는 개 키우는 남자, 원펫, 캣 갤러리, 야옹아 놀자, 냥냥 등 펫샵도 많아요. 우체국, 신협, 새마을금고, 신한은행도 보였어요. 동아백화점이랑 더 현대대구도 보였어요.
친구들은 마을을 계속 걸어더니 지쳐서 쓰러질 것 같이 휘청휘청거릴 정도로 힘들었어요.
선생님 약속하셨잖아요. 이제 편의점 가요. 너무 목마르단 말이에요. 이제 편의점 가면 안 되나요?
우성이가 땀을 뻘뻘 흘리며 말했어요.
그래, 이제 편의점 가서 바나나 우유 하나씩 먹자.
GS 편의점 사장님이 갑자기 20명이나 들어오니 깜짝 놀라셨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바나나 우유 먹으러 왔어요. 사장님은 일하시면서 언제 가장 힘드시고 보람을 느끼셨나요?
하준이가 궁금한 표정으로 질문했어요.
그래, 안녕. 나는 아이스크림 먹는 친구들이 문을 제대로 안 닫고 갔을 때 다 녹아버려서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사람들이 음식을 먹고 난 뒤 행복한 모습을 보면 보람을 느낀단다.
편의점 사장님이 으쓱하며 대답하셨어요.
바나나 우유를 다 마시고 난 뒤 다시 마을 탐험을 시작했어요. 우리의 안전한 탐험을 위해 멋진 경찰관님들이 나와 계셨어요.
경찰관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희를 항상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시나요? 그리고 어떨 때 가장 힘드시나요?
진홍이가 꾸벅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며 물었어요.
그래, 안녕. 사람들이 법을 어기고 규칙을 잘 지키지 않으면 정말 힘들단다. 그리고 경찰관에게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감사를 표현할 때 가장 보람을 느끼지.
경찰관 아저씨가 웃으며 친절하게 대답해 주셨어요.
선생님, 편의점 사장님, 경찰님 경찰관님, 소방관님, 펫샵 사장님, 의사 선생님, 간호사님, 우리 마을 사람들이 마을을 위해 자신의 할 일을 열심히 하시네.
서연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말했어요.
그래, 맞아. 우리 마을 사람들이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 받으니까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나 봐.
우진이가 무언가 깨달았다는 표정으로 이야기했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아. 그럼 행복한 마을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박종석 선생님이 흐뭇한 표정으로 물어보셨어요.
저는 마을 사람들을 만나면 반갑게 인사할 거예요.
마을이 더러우면 쓰레기를 주워서 휴지통에 버릴 거예요.
위험한 곳이나 물건이 있으면 어른들에게 말해요.
에너지를 절약하고 아낄래요.
배려하는 마음으로 층간소음이 안 나도록 노력할 거예요.
2학년 3반 친구들이 너도나도 적극적으로 말했어요. 친구들은 모두 마을 사람들을 위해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생겼나 봐요. 우리 마을은 앞으로 더 행복한 마을이 될 것 같네요.
아하, 드디어 우리 마을의 비밀을 찾았다.
우리 마을의 비밀 말 안 해도 뭔지 다들 알겠죠?
감사합니다.